지난 시간에 리더십의 개념부터 해서 리더십의 유형 여러 가지 것들을 살펴보았죠. 그리고 리더십의 원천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과연 리더십은 어디에서부터 나오는 거냐? 개인이 가지고 있는 특징이나 아니면 개인의 행위에 의해서 리더십이 발휘되는 것인가? 아니면 어떤 개인의 특성이 아닌 주변의 상황으로 하여금 리더십이 발생이 되는 건가? 여러 학자들은 이 과거부터 끊임없이 연구를 했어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 전통적으로 어떠한 학자들이 리더십을 연구를 했고 리더십이라는 것은 어떠한 특징을 가지고 있을 때 리더라고 보는지 이 학자들마다의 어떤 강조점을 살펴볼 거고요. 그리고 또 현대적인 리더십 이론은 어떠한 것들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특성 이론입니다. 전통적으로 특성 이론에서는 이 특성 이론을 자질 이론이라고도 표현을 하는데요. 1940년에서 50년대에 연구가 되어졌어요. 리더라는 것은 가지고 태어나는 것이다 라는 것을 강조한 이론이죠. 리더의 특성과 자질을 중시한 이론, 특성 이론, 자질 이론인데요. 태어나는 거다. 리더가 가지고 있는 어떤 자질을 가지고 태어나지 않는 경우라고 한다면 아무리 노력해도 리더는 될 수 없다라고 설명하는 이론이 특성 이론이에요. 그래서 리더십과 관련된 성격적인 특성을 강조하는 이론이라고 보죠. 그래서 리더가 자신만이 가지고 있는 우수한 자질이나 이 특성만 있으면 자신이 처해 있는 어떠한 상황이라고 하더라도 환경이 어떻게 변하더라도 효과적인 리더가 될 수 있다라고 설명하는 게 특성 이론입니다.